많이 만들어내요.
그렇습니다.
볼 없는 움직임이 좋습니다.
에피스톨라 바운스 패스, 이승현이 외곽으로 정창영 비었습니다. 날리고 두 점을 선택합니다. 뱅크 shot 정확합니다.
아, 네. 슛 테이크 좋았어요, 지금.
네. 안영준 돌면서 fadeaway block에 막혔습니다.
아, <laughs> 블락 당했어요.
정창영의 수비. 아, 정창영 선수의 좋은 수비였어요.
네. 아, 지금은 오른쪽 다리를 뺐을 때.
어. 돌아서면서 안영준에게 다시 원이 걸렸어요.
아,
정창영 들어가지 않고 외곽을 노립니다.
네.
적중! 케이씨씨가 따라붙습니다.
맞습니다. 예. 오늘 에스케이가 이,
하나. 아, 지금 이호연 선수에게 패스가 향했어요.
아, 네.
예. 그러면서 속공 상황에서 외곽을 선택한 정창영이었는데 오픈 찬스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좋았어요.
네. 자, 이 쿼터 초반은 좀 케이씨씨 이십 초 정도. 바운스 패스 골밑 득점 이호연.
아, 네, 좋은 커팅이었어요, 지금.
네, 삼 초 남았어요. 훅 shot 실패. 시간 충분합니다. 크로스오버 벗겨내고 있는 정창영 직접 림을 향해 뛰어듭니다.
아우,
자, one man 속공을 성창, 성공시킨 정창영이고요. 먼 거리 오 <laughs> 원리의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정창영 오세근까지 벗겨냅니다. 코너 쪽 와이드 오픈 석점 정확합니다.
아, 찬스 만들었어요. 예. 아, 오픈 찬스 잘 만들어냈죠? 예.
네. 자, 정창영의 drive and kick 그리고 이호연이 와이드 오픈 찬스를 깨끗하게 성공시키면서 여섯 점 차로 케이씨씨가 리드 간격을 넓힙니다. 에스케이 공격으로 경기 이어갑니다.
아, 뺏겼어요.
아, 스틸 성공!
<laughs>
정창영!
원래 턴오버가 제일 적은 팀인데, 예.
그쵸. 예.
턴오버가 많습니다, 오늘.
이승현과 two-man game. Shoot fake 이후에 띄워서 이승현에게 베이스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예.
시간을 다 쓰고 득점까지 만들어내는 케이씨씨입니다.
일단 저희가 십이 연패 끊고 어렵게 끊고 어, 다시 또 이제 연패, 이 연패를 했는데 어, 오늘 일단은 제, 제가 선수들한테 부탁을 했던 거는 음, 게임을 지든 이기든 어, 코트 안에서 정말 모든 걸 다 쏟아붓자.
음. 음.
그게 저희들이 해야 될 의무라고 생각하고 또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을 위해서라도 저희가 어, 정말 열심히 한 발 더 뛰자고 얘기했는데 오늘 선수들이 정말 어, 끝까지 정말 열심히 잘 뛰어준 덕분에 어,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예.